우리가 오늘은 민수기 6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민수기 6장의 내용을 보면 레위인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 헌신하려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나실인 제도는 바로 이런 사람들이 일정 기간 동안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제도라는 것입니다. 나실인들이 금기사항을 어겼을 시에는 다시 정결 규례를 행해야 했습니다. 서원한 기간이 지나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민수기 우리가 오늘 6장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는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던지며 자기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넣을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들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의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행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오늘 우리가 민수기 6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6장을 통해서 나실인은 자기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나실인이니까 나실인으로서 아직도 끊어버리지 못한 포도주와 독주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미워하시지만 인간의 나약함과 한계성을 인정하시고 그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이웃의 허물과 실수를 그렇다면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제사장이 번제보다 속죄제를 먼저 드린 것은 우선적으로 죄가 먼저 해결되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께 헌신하기 이전에 해결해야 할 죄의 문제는 없습니까? 하나님은 경제적으로 여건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예물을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진정 힘이 미치는 대로 여호와께 드리고 있는지 한번 우리 오늘 묵상해보는 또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